오자마자 뜨는 삼바. 이거는 하라주쿠 아디다스 매장에 갔는데 흰색은 없었고 마침 다음날에 이거 검정이랑 그레이 입고 된다는 소식을 들어서 다음날 가서 바로 샀습니다.
흰색은 있었는데 여자 사이즈가 없었지.
아, 맞아, 맞아. 여자 사이즈가 인기가 많았어, 이게. 근데 실물을 보니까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 이거.
이거는. 그래서 아주 스웨이드 멋진 신발.
그 다음에 이것도 하라주쿠 뉴발란스 매장에서 가서 산 올해 초, 2023년 초에 출시한 990 블랙. 이것도 ABC에는 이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못 살 뻔했는데 뉴발란스 매장 가니까는 몇 개 안 남은 걸로 get 했죠. 574. 90이 아니라 574인데.
몇 개 990이고.
<laughs> 이게 990이고, 그지? <laughs> <laughs> 이것이 990. 이것이 996. 아, 574.
얘는 670, 얘는 996.
얘가 574. 색깔이 진짜 오묘한. 한국에는 없는 색깔. 이건 내가 신는 거잖아.
그러니까.
<laughs> 아, 비교한다고? 아, 996. 그러네. 996은 요 옆에가 비슷한데?
일반인은 잘 몰라.
<clears throat>
저게 뭐 996인지 974인지.
아니, 근데 이 혀가 아무튼 예뻐. 이 혀가 예쁘고. 아무튼 블랙을 사고 싶었는데 블랙 아무튼 마음에 드는 거. 진짜 한국에서는 못 구하는 거. 이거 두 개 다. 그치? 쉽게 못 구하는 거.
resell이 붙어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시부야 이세탄 1층 쪽에 꼼데 갔는데 <clears throat> 이것도 입고가 된 지 한 이틀? 하루 이틀밖에 안.
이세탄이 아니고 세이부죠, 세이부.
네. <laughs>
시부야에 있는 세이부.
시부야에 있는 <laughs> 지금 갔다 온 지 얼마 안 되고 제가 지금 목이 너무 아파서 제 상태가 지금 <laughs> 많이 안 좋은데 옆에서 이렇게 도움을 주신
네, 남친님 감사합니다.
시부야 세이부 1층 쪽에 있는 꼼데에서 갔는데 이 베이지 색깔이 되게 많이 있었고 이게 뭐 원래 이렇게 흔한 건가 물어보니까는 입고 된 지 하루 이틀밖에 안 됐고 이것도 뭐 금방 이거 없어진다고 해서 사실 그게 제일 컸어. 근데 이게 입었는데 핏도 너무 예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딱 길이도 이게 U자 넥을 샀는데 V 넥은 조금 더 밑에가 길고 얘는 좀 짧고.
그리고 이거는 일본에서밖에 못 구할 수 없는 비비안웨스트우드레드라벨. <clears throat>
쇼핑백이
쇼핑백이 이쁘고 이렇게 이 더스트 백도 아주 예쁩니다. 이거는 여행 가서 조금 사용을 했는데 너무 편했어요. 그리고 가볍고 천 재질이어서 여행 다니면서 들고 다니기 아주 좋고 레드라벨 이렇게 진짜 너무 예뻐요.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와. 끈도 탄탄하고 확실히 일본 그 제품이 허접하지가 않아. 진짜 탄탄하고 잘 만들어.
장인들이 많아.
자, 이제는
자, 빨리빨리. 이제는
돈키호테 가서 유명한 것들만 샀는데도 10만원 나왔습니다. 10만원. 먼저 첫 번째로 이거 휴족미인. 이거 편의점에서 먼저 한 두 개, 한 6개 들은 거 사서 써봤는데 붙이고 잤을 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진짜 발이 완전 원상복귀되고 진짜 효과가 좋아서 이거 24장 샀습니다. 이거 사고 이것도 편의점에서 한번 한 장짜리 써봤는데 진짜 <clears throat> 너무 좋아가지고 <clears throat> 다 이거 선물용으로 샀습니다.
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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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리고 이것도 너무 유명하죠? 이거 동전 파스. 동전 파스? 그렇게 싸진 않은데 아무튼 일단 지금 어깨가 너무 아파서 일단 써보겠습니다. 아, 이거네. 이거 내가 <laughs> 쓰려고 산 거. 이게 수편기. 수편기.
향기 물.
그리고 이거는 이제 거기에 계시는 약간 약국 가운 같은 거 입고 계신 전문분이 계셨는데 약간 여드름에 좀 좋은 거 추천해달라고 하니까 요거 추천해주셨습니다.
요거. 네, 아주 좀 기대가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지나가다 있던 후리카케, 오토나노 후리카케.
카츠오. 뭔가 카츠오 맛의 후리카케인 것 같아서 5개 들었고 한번 먹어보려고 샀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사실 목적이, 돈키호테 간 목적이 이거, 이 푸른
푸른 젤리를 사려고.
진짜 이거 너무 이거 일본 갔다 오신 분들이 하나씩 줬을 때 그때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있어서 이거 사왔습니다. 푸른 곤약 젤리.
그리고 이거는 눈에 넣는 안약인 것 같은데 앞에 나와 있길래 뭔가 많이 사가시는 것 같고 가격도 한 2,000원대여가지고 많이 비싸지 않아서 한번 그날도 여행 다니면서 렌즈 끼니까 너무 눈도 뻑뻑하고 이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것도 아주 기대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캐베진 이거 양배추 이거 위에 좋은 약인데 한 10,000원 정도 하고 이거 한번 제가 위가 좀 안 좋아서 이거 사봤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뭐
퍼펙트 이거 올 클리너 더블 아무튼 이거 세이카이 퍼펙트 휘프 이거 뭐 워낙 유명하고 보니까 가격이 한 3,000원 4,000원 정도여가지고 하나 사왔는데 이거는 <clears throat> 기내용에는 반입이 안 되고 무조건 수화물로 넣어야 합니다. 그래서 수화물 붙일 때 그 자리에서 캐리어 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본의 유명한 알포토 미니 초콜릿인 것 같은데, 알포토 미니 초콜릿인데 이게 한 990원 정도여가지고 뭔가 회사 사람들한테 선물로 하나씩 돌리기에 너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요거 사왔습니다. 회사 사람들한테 줄 양만큼. 예.
그냥 선물용으로 오미야게 선물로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역시나 푸른 젤리 여러 가지 맛 있는 것까지 하나 샀고, 그다음에 이게 유명한 샤론파스. 샤론파스 이거 유명해서 하나 사왔습니다. 제일 많이 들은 거 140장 사왔고, 그리고 이것도 맛있는 코로로 젤리. 난 코로로 젤리 맛있었지?
맛있어.
또 유명한 젤리. 저 원래 젤리를 안 좋아하는데 평소에 한국에서 전혀 안 사 먹는데 일본에서 진짜 많이 사왔다. 그리고 이거 아이봉. 눈 씻는 건데 이것도 한국에 있지만은 일본에서 한번 사와봤습니다. 이거 진짜 눈 씻는 거 이거 진짜 시원합니다. 이거 한번 쓰면은 이거 못 끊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쌍토리.
양주인데 이게 거의 13,000원이었어. 13,000원. 근데 한국에서는 한 2, 3, 4만 원? 아무튼 한국에서 훨씬 비싼 거여가지고 이것도 일본 가면은 사오는 하나여가지고 이것도 사왔습니다. 뭐 놓고 두고두고 먹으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까지. 안녕!